라디오 삼국지 제이십이 부 낙봉파 그 세 번째. 촉나라를 얻기 위해 마침내 서촉에 입성한 유비는 촉의 군주이자 혈육인 유장을 차마 죽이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었다. 초조해진 방통은 유장을 파티에 초대한 후 위연을 내세워 암살하려 하고 있었는데,
자, 두고 파티 분위기를 띄웁니다. 자, 음악에 맞춰 춤을 한번 춰볼까 하는데 어떻습니까? 춤을? 아, 예. 제가 원래 한춤 합니다.
와, 진짜 진짜 와, 형아 한번 해보러 가세요.
<laughs> 위연, 어디 한번 해보게나.
아, 알겠습니다. 제 이 위연이 위연한 몸짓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쭉.
위연은 음악에 맞춰 춤을 추기 시작했다. 뒤로 가는 문워킹부터 브레이크 댄스까지 현란한 율동으로 좌중을 압도하고 있었다.
빌리지, 날 봐요.
와, 봐봐, 봐, 죽여, 죽여. <laughs> 제발.
<laughs> 그러게, 위연 저 친구 저런 재주가 다 있었나. <laughs>
자, 이리 와요. 그래, 맨손으로 추니까 좀 심심한 것 같은데, 이제부터 칼춤을, 칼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막장 좀 더 비틀린 걸로. 큐!
위연은 서서히 칼춤을 추며 유장 앞으로 다가갔다. 영문을 모르는 유장은 천진하게 웃고 있었다.
우와, 우와, 오빠 너무 멋져.
그러나 천진난만한 유장과는 달리 경호를 맡고 있는 유장의 부하 장수들은 이미 이상한 낌새를 눈치챘다. 그중 장임이란 장수가 일어나서 위연을 가로막았다.
아니, 이보게 위원장군 칼춤에는 원래 파트너가 있어야 하네. 나랑 같이 추시게나. 바로 다리 댄스. 자, 자, 그리고 음악 좀 그 동양전으로 바꿔볼까? 뻑하면 삼국지 나오는 음악 있잖아. 당당당당당당. 자, 큐.
칼춤을 가장한 위연의 칼끝이 유장을 향하면 반대로 장임의 칼끝은 유비를 향해 춤을 춘다. 옆에서 이를 지켜보는 방통은 초조해졌다.
저 자식 저건 또 뭐야? 안 되겠다. 이봐, 이봐.
예, 부군사.
자, 위험 혼자서는 안 될 것 같으니까 하면서 가서 칼춤 추게나.
알겠습니다.
유비 쪽의 장수 한 명이 칼춤을 추며 가세했다. 그러자 이번엔 유장 곁에 있던 촉나라 장수들이 우르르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럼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가서 줍시다. 모두들 칼 빼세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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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가봅시다.
화기애애하던 파티는 순식간에 살벌한 분위기로 피어나고 말았다. 유비는 그제서야 눈치를 챘다.
위연, 이게 무슨 짓이냐? 이 자리는 혼내 모임이 아니다. 어서 썩 물러가라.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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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변명은 필요 없다. 손님을 모셔놓고 이 무슨 무례한 짓이냐. 당장 물러가.
아니,
파티가 끝난 후 방통은 유비를 찾아갔다.
오늘 일은 제가 벌인 일입니다. 황숙께 상의도 없이 이런 일을 벌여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부군사의 심정, 저도 이해합니다.
이 황숙, 언제까지 이렇게 시간을 끄실 겁니까? 우리를 지지하는 촉나라 신하들도 다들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부군사, 저 역시도 마음은 초조합니다. 하지만 차마 유장을 죽일 수가 없군요. 뭔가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황숙의 심중이 그러하시다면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상, 중, 하, 셋 중에 하나를 고르십시오.
예, 말씀해 보시지요.
먼저 상책은 지금 즉시 밤낮으로 달려서 촉나라의 수도인 성도를 급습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다음은?
그리고 중책은 거짓으로 형주로 철수한다는 소문을 퍼뜨려 촉의 신하들을 방심시킨 후 부수관을 점령해서 교두보로 삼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책입니다. 끝으로 하책은 일단 형주로 철수해서 형주의 수비를 견고히 하며 다음 단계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 어쩌시겠습니까?
음, 상책은 너무 위험이 따르는 것 같고 하책은 너무 소극적이요. 내 중책을 택하겠소.
그러십시오.
그로부터 얼마 후 유비가 형주로 철수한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촉나라의 반유비파 신하들은 내심 기뻐했으나 반대로 유비를 촉으로 불러들인 장송은 당황하고 있었다.
아니, 철수를 하겠다니. 아니, 초등학교 국어교과서도 아니고 영희 철수 크로스. 안 돼, 안 돼. 아니, 이를 어쩌면 좋단 말인가. 안 되겠다. 이왕수에게 편지를 써야겠다.
장송은 급히 붓을 들었다.
이왕수, 저를 비롯한 촉의 많은 동지들이 이왕수에게 이 촉을 목 놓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하거늘 어찌 그리 약한 모습을 보이십니까? 대사는 이미 이루어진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모질게 마음을 먹으시고 어서 유장의 목을 뺀 후 성도로 진격하십시오. 기회는 지금입니다. 힘을 내십시오. 이왕수, 어떻게?
장송은 그러나 편지를 유비에게 전하지 못했다. 장송의 실수로 그만 편지가 유장의 손에 들어가고 만 것이다. 유장은 격노했고 장송은 그날 저녁 전격적으로 체포됐다.
장송, 장송, 장송을 거꾸로 했던 송장을 누가 유비한테 통상 나 죽여야겠다.
난 말이야, 이 나라를 위해서 그랬을 뿐입니다.
닥쳐 임마! 더러운 송장 같은 놈.
송장? 송장을 씁니까 지금? 좋아요. 지금이야 다들 내게 침을 뱉겠지만 내가 한 일은 후세의 역사가 평가해 줄 것이요. 난 결코 후회하지 않습니다.
아, 시켜, 싫어! 멋진 척 하지 마! 여라, 지금 당장 저놈의 목을 대라! 네!
유비를 새 군주로 맞아들여서 촉나라를 개혁하려 했던 장송은 그렇게 죽었다. 또한 그의 죽음으로 이제껏 동맹군의 가면을 써왔던 유비의 정치도 탄로가 나고 말았다. 유비에게 이제 남은 선택은 정면 돌파뿐이었다.
어차피 우리 정체도 이제 드러났는데 이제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이제부터 촉나라 본성을 향해 그대로 진격하십시오.
알겠소이다, 부군사.
자, 이제부터 촉나라 수도 성도를 향해 진군한다. 전군 진격!
유비의 군대는 단숨에 촉나라 제일관문인 부성을 함락시키고 이 소식은 촉나라 전역을 뒤흔들었다.
유비가 마침내 본색을 드러냈다. 모든 촉나라 군대는 총력을 다해서 유비를 저지하라!
한편 그 시각 형주를 지키고 있던 공명은 홀로 밤하늘의 별자리를 보고 있었다.
아, 공명 선생, 거기서 뭐 하십니까?
어, 저기. 그냥 무료하고 해서 밤하늘의 별자리를 보고 있었어.
별자리요? 아니, 그 쓸데없이 그런 걸 왜 봐요? 전 그냥 술이나 한잔 해요.
쓸데없는 소리. 밤하늘 별자리에는 수없이 많은 사연과 이야기들이 담겨있어. 장군 알고 나면 무척 흥미를 갖게 될걸요.
그래요? 별자리에 무슨 얘기가 있는데요?
저기 저 국자 모양으로 보이는 저 별자리가 우리가 흔히 북두칠성이라고 부르는 큰 곰자리요. 큰 곰자리에는 다음과 같은 전설이 있어. 자, 오늘도 필름이 돌아갑니다. 달의 여신을 시중드는 시녀 중에 칼리스토라는 아름다운 처녀가 있었는데 신들의 대왕인 제우스가 그만 이 처녀한테 반해서 사랑을 나누고 말았던 겁니다. 하지만 몰래 사랑해야 그 여자, 또 몰래 사랑해야 그 남자, 어? 이들의 몰래한 사랑은 결국 제우스의 아내인 헤라한테 발각되었고 질투심에 불탄 헤라는 칼리스토를 커다란 곰으로 변하게 했던 거기였던 거기였던 거기다.
아,
저 큰 곰자리는 바로 그런 그녀의 슬픈 사연이 담겨있다고.
오, 그렇구나.
그래서 근데 야, 얘기 듣다 졸았어? 그 눈 껍데기 침 좀 닦아요. 네. 자, 그리고 저기 저쪽에 반짝이는 저 별이 바로 우리가 직녀성이라 부르는 거문고자리요. 여기에도 아주 슬픈 사연이 있다고. 이 얘기가 좀 더 긴데 아주 내려고 쿨쿨 잘 것 같아서 아 예, 브리핑을 하겠소. 옛날 검은마영수 오르페우스라는 남주한테 애호와 유디케라는 아름다운 아내가 있었다. 근데 그녀가 그만 뱀에 물려 죽어버렸다. 죽은 아내를 도저히 잊을 수 없던 오르페우스는 천국의 천국의 왕인 하데스를 찾아가서 어? 내 아내 돌리고 하면서 거문고를 연주했고 그 거문고 소리에 감동을 받은 하데스는 오르페우스의 소원을 들어주게 했다. 근데 조건이 있었다. 그 조건이란 뭐겠냐?
모르겠지? 돌지 말고 눈 크게 떠라! 지상에 도달할 때까지 절대로 뒤돌아보지 말라는 것이다. 하지만 그는 지상에 거의 다 다다라서 아래가 따라오는지 궁금증을 참지 못하여 뒤를 돌아보았고, 아내는 다시 하늘로 끄니까 말았다. 저 검은고자리엔 바로 그런 슬픈 사연의 얘기가 전해지고 있어.
진짜 너무 슬프다. 별자리에 그런 얘기가 있었구나.
그리고 잠시 후
형, 관우 형, 거기서 뭐해요?
그냥 무료해서 책을 읽고 있었다.
형 심심하면요, 저 밤하늘의 별자리를 봐요. 저 별자리에도 나름대로 다 사연이 있다고요. 저 별들이 얼마나 오묘한 얘기를 간직하고 있다고요.
어, 그래?
저기 저 별자리가요, 검은고자라는, 검은고자리라는 별자리예요.
다시 얘기해봐.
보이죠?
어,
근데 저기에 아주 슬픈 사연이 있어요.
어떤 사연인데?
얘기 들어보세요. 옛날에 아주 검은 거를 잘 타는 오, 오, 오르, 오르, 하여간 오뭐 거시기라는 남자가 있었는데요. 마누라가 그렇게 예쁜 거 있죠. 그 이름이 에르, 아니, 아니, 뭐 있어요. 하여간 근데 그 마누라가 글쎄 뱀한테 물려 죽은 거예요. <laughs> 너무 슬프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남자가 막 내 마누라 살려달라고 막 그랬더니 갑자기 산신령이 나타나가지고 이 마누라가 네 마누라냐? 안 돼요. 그랬더니 그럼 이 마누라가 네 마누라냐? 그래서 안 돼요. 그랬더니 아, 착한 백성이구나. 마누라 짓을 다 가져라. 그래가지고 와 그냥 그냥
야야 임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리고 그게 뭐가 슬퍼?
어? 아깐 슬펐는데 어, 이 얘기가 아닌가?
장비는 다시 공명을 찾아갔다. 그런데
아, 저기요, 공명 선생, 아까 그 얘기 다시 좀 해주세요. 아, 참 얘기가 잘 기억이 안 나네.
아니, 오늘 때문에 어떻게 이왕숙이 안 나오고 자네하고 이렇게 자꾸 부딪히나. 조용히 하시오, 장비.
아, 왜 그러시는데요?
불길한 별자리 운세가 나왔어.
불길한 운세라니요?
대장성이 흔들리고 있어.
대장성이요?
우리 편의 유력한 장수 한 명이 화를 당할 징조요. 아, 불겨. 아무래도 이왕숙께 편지를 써야겠어.
그로부터 며칠 후 유비와 방통이 머무르고 있는 부성으로 공명이 보낸 편지가 도착한다.
아니, 뭐, 뭐라고? 군사가 편지를 보냈어? 어디 보자. 오, 보고 싶은 공명 선생. 내가 걱정돼서 이렇게 편지까지 보내셨군요.
공명에 대한 유비의 애정어린 모습을 지켜보는 방통에게 묘한 감정이 치밀어 오르고 있었다. 방통 스스로도 자신에게 이런 면이 있을까 놀라고 있는 그 감정은 바로 질투심이었다.
유황숙, 그 편지에 뭐라고 써있습니까?
군사가 천문을 살펴보니 우리 편 장수 중 한 명이 화를 당할 것 같다고 합니다. 그러니 당분간 공격을 멈추고 자중하라 하는군요. 군사의 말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 자, 부군사, 당분간 군대를 쉬게 하는 게 어떨까요?
방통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피어오르는 질투심을 부끄러워하며 이를 떨쳐버리려고 무척 애를 썼다. 그러나 한편에선 자신도 모르게 오기가 발동하고 있었다.
유황숙, 천문은 저도 볼 줄 압니다. 아군의 운세는 결코 네버 나쁘지 않습니다. 공명이 괜한 걱정을 하는 겁니다. <laughs> 유황숙, 예정대로 우린 내일 진격을 해야 합니다.
글쎄, 그래도 될는지 참.
으흐, 유황숙, 글쎄 네버 걱정 don't worry 하지 말라니까요.
그리고 그날 밤 유비는 이상한 꿈을 꿨다. 아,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더블유더블유이 프로레슬링 월드 헤비급 챔피언 결정전이 벌어지고 있는 잠실 체육관입니다. 챔피언 유비 대 도전자 유장의 대결. 아, 이 말씀드리는 순간 챔피언 유비의 박치기! 하자! 하자! 아, 에, 인간적으로 공격을 받고 있는 유비 선수. 아, 예, 그러나 순간 도전자 유장의 반격. 헬살의 왼팔 꺾기 유비 선수. 아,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아, 아, 아 뭐야, 이거 꿈이었잖아. 아, 아, 근데 이거 꿈인데 아직도 왼팔이 아프네.
유비의 불길한 꿈은 무엇을 암시하는 것일까? 라디오 삼국지 다음 시간을 기대하십시오.